대전 디자인기업협회가 한 사백오십여 개 되죠. 회장인 남성범 회장님, 그리고 교수님들 환영합니다. 어, 디자인 어워드에 대해서 삼십이 회 동안 개최되어 오는 과정은 우리 사회자도 말씀해 주셨고 또 축사에서도 말씀 나왔습니다. 그 탐립동에서 요 대전시까지 여기까지 오는데 사 년이 걸렸습니다. 예. 걸어온다고 뭐 하룻밤씩 자고 들어도 사 년이면은 서울까지 가야 되는데, 그죠? 어. 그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은 이 그 어워드 작품전이 십이월 육일 날 대전 페스타에서 다 선보였던 그런 작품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탐립동의 대전 디자인진흥원에서만 전시를 하고 끝내기가 너무 아쉬워서 우리 한번 시청으로 한번 쳐들어가자. 그래서 쳐들어왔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네. 대답이 좀 그렇네요. 쳐들어올 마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윤성국 그 우리 대표님한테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대전 어워드나 대전 디자인 페스타나 또는 그 디자인 컬렉션, 아, 패션 컬렉션이나 디디씨에서 좀 해보자고 했더니 뭐, 뭐 하루에 천만 원씩 임대료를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건 너무 많다라고 해서 지금 보류 중인데 아마 내년 초에는 디디씨에서 여러분들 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신년 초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동안 삼십이 회가 개최되는 동안에 이십팔 회는 우리 대전 디자인 기업협회에서 해왔습니다. 우리가 이제 진흥원이 맡은 건 불과 사 년밖에 안 됐죠. 어, 디자인 기업, 어, 대전 디자인 기업협회와 또 대전관광공사 내년에도 꿈돌이 패밀리 캐릭터 또 내일이면 또 한두 명 또 태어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또 한 번 더 하시고. 그리고 우리 그, 그 디자인 교수발전협의회 이현희 교수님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시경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휴이호아, 휴식 동행이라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같이 손잡고 가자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 아까 말씀드린 기업협회와 관광공사와 그리고 교수발전협의회 모든 교수님들하고 디자인하는 모든 분들과 우리 대전 디자인진흥원이 함께 손을 잡고 가면은 더 큰 기쁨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한번 우리가 꿈을 이루도록 해봅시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이거 보니까 우리 주무부서에 저, 저기 저 최성욱 팀장 오셨나요? 어, 자꾸 숨어요 저렇게. 어, 양반이라서 그렇습니다. 여하튼 우리가 이게 지금 육십사 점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작품들이 대전 시민들 한 사람이라도 보고 갈 수 있는 그러한 전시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민선 팔 기 인류 경제도시도 좋고 하지만 명품도시 대전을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대전을 퀄리티가 높은 도시로 디자인하기 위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같이 힘을 합치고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득용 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가 이 공모전 어워드의 전시에서 만나 뵙게.